안녕하세요. 스트릿보이입니다. 맥데이비드의 보호대 사이오알 개봉기입니다. 시작할까요? 박스를 보시면 맥데이비드의 로고와 제품의 사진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사이오알의 보호 레벨 이가 적혀 있습니다. 제가 구입한 사이즈는 미디움입니다. 뒤를 보시면, 어, 이 사이오알에 대한 설명이 나와 있는데요. 컴프레션과 지지를 통한 내측과 측면 안정성을 도모하며 네 개의 스트랩으로 인대를 지지해주고 그리고 패딩된 슬개골 지지도 있습니다. 위아래의 훅과 루프를 통한 좋은 피팅을 보여주며, 어, latex free의 네오프렌이 주는 열과 컴프레션의 테라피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임 없는 구멍난 백 패널은 편안함을 제공하고 바깥의 나일론은 내구성을 증가시키며, 어, 또한 왼쪽과 오른쪽에 구분이 없습니다. 이 맥데이비드는, 어, 지지 레벨을 총 세 단계로 구분하는데요. 가볍고 지지 레벨이 약하며, 어, 압박과 보온 정도의 기능을 가진 레벨 일과 중간 단계의 지지로 압박, 보온, 관절 서포트를 통해 경에서 중증도 이상의 염좌 장애에 사용할 수 있는 레벨 이, 그리고 최상위 레벨로 부상 수술 후에 재활치료에 쓰이는 레벨 삼가 있습니다. 이 맥데이비드의 사이오알은, 어, 바로 레벨 이에 속합니다. 사이즈는 무릎 둘레를 기준으로 선택하시면 되는데요. 맥데이비드 측의 가이드로는 무릎을 약 이십 도 정도 구부린 자세에서 중심주위를 측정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저는 측정해 봤는데 그 사이즈의 애매한 경계인 삼십구 센티미터 정도가 나와서 그냥 사이즈 M을 선택했습니다. 보통 이런 보호대는 착용할수록 이게 점점 늘어나면서 그 압박감이 덜해질 수 있기 때문에, 어, 만약에, 어, 자신의 치수가 사이즈 경계의 치수를 가지고 있으시다면, 어, 밑에 사이즈를 선택하시는 것도 이제 좋은 사이즈 선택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그럼 박스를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박스 안쪽에는 맥데이비드의 최근 캐치프레이즈인 First on, Last Off가 적혀 있습니다. 어, 스포츠의 처음과 끝까지 함께하겠다는 의미라네요. 그리고 이 사이오알을 어떻게 착용하는지 나와 있는데요. 이는 나중에 제가 직접 착용하면서 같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세척법은 따뜻한 물과 적당한 세제로 손빨래를 하셔야 되고, 어, 건조기 등을 돌리지 말고 젖은 채로 말리셔야 합니다.
자주 세척하시는 것을 권하며 이는 깨끗하게 유지하고 몸의 염분을 이제 이 제품에서 제거해서 피부 자극을 피하기 위해서라고 합니다. 어, 경고로는 너무 오래 착용하지 말고, 그리고 잘 때 착용하지 말고, 착용할 때는 피부에 자극으로 이상 증상이 있는지 계속 보고 만약에 그런 증상이 지속되면 의사와 상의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제 이 사이오알을 같이 살펴보시면 맨 위에는 맥데이비드의 로고가 이제 있고요. 그리고 중간에 무릎이 들어갈 수 있는 오픈 스페이스가 있습니다. 맨 아래에는 제품명과 사이즈가 기재된 택이 있고요. 위아래 그리고 무릎을 사방에서 누르는 총 여섯 개의 스트랩이 존재합니다. 그 네오프렌의 뒷면이고요. 양옆에 위치한 지지대입니다. 여기에는 스프링 보강재가 들어가 있어서 유연성이 높아 움직임에 방해 없이 무릎이 좌우로 흔들리는 것을 완화시켜준다고 합니다. 이 지지대는 좌우로 들어가 있고요. 벨크로는 일반적인 벨크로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여섯 개의 스트랩을 모두 열어보면 바로 이렇게 생겼습니다. 무릎이 들어가는 부분 위아래로는 벨크로를 붙일 수 있는 동그란 천 부분이 있고요. 여기 안쪽에도 어, 맥데이비드의 로고와 사이즈 등이 새겨져 있습니다. 제품 안쪽의 모습입니다. 네, 이렇게 생겼죠. 그리고 이 슬개골 지지를 위한 패딩이 어, 나름 잘 되어 있네요. 이제 제품을 한번 착용해 보겠습니다. 어, 먼저 스트랩을 모두 이제 다 이렇게 열고요. 그리고 이 로고가 위쪽으로 가도록 이제 무릎 보호대를 착용하면 됩니다. 네, 역시 어, 밑에 사이즈로 샀기 때문에 예, 꽤 타이트한데요. 어, 이렇게 타이트한 편이 어, 지지에도 어, 훨씬, 훨씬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착용해서 이제 여기 무릎 열린 부분이 이제 딱 중심이 오게 맞춰두고요. 그 다음에 음, 먼저 밑에 있는 스트랩 두 개 중에서 이제 요 양쪽으로 벨크로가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어, 이 부분을 먼저 당겨서 붙여주시고요. 그리고 위에도 마찬가지로 이 대각선 부분에 이제 앞뒤로 벨크로가 된 부분이 있습니다. 이 부분을 당겨서 붙여주고요. 그 다음에 각각 아래와 위에 남은 스트랩을, 어, 이 위쪽으로 붙여줍니다. 그리고 나서, 음, 이제 무릎을 위아래로 두르는 스트랩을 이제 하나씩 이 후크에 넣고 조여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끝이고요. 어, 이렇게 착용해 보니까 이제 이 위아래로 두르는 이 스트랩을 통해서 이제 이쪽과 여기를 빡빡하게 조여주기 때문에, 어, 피팅감도 꽤 좋고 정말, 어, 위아래로 착용하면서 실제로 플레이해도 위아래로 이제 아래쪽으로 보통 이런 식의 이제, 어, 무릎 보호대들은 이제 밑으로 뛰다 보면 밑으로 흘러내리는 일이 종종 있는데, 음, 이 제품 확실히, 어, 아래로 흘러내리는 것을 방지해 줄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렇게 좌우에 있는 이 지지대가, 어, 양쪽을 눌러주는 느낌도 꽤 좋네요. 자, 그럼 이렇게 맥데이비드의 사이오알을 함께 한번 보셨고요. 다음번에는 착용 리뷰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